다그님 실화 중학교 귀신 보는 친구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, 다그입니다. 스토리 이야기 쓰고 이제 에피소드를 쓰려고 합니다. 모바일로 쓰는 거라 오타 양해해주세요. 흉가를 체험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뒤통수에 섬찟한 느낌이 들며 손을 대지 말고 머리를 흔들어 털어낼 것. 손은 영이 들어오는 길 중 하나이다. 따라서 손으로 털게 된다면 뒤통수 근처에 있던 영이 손을 타고 따라 들어올 수 있다. 두 번째, 걸을 때 벽이나 모서리를 피해 중앙으로 다닐 것. 귀신들은 모두 알다시피 음기가 가득한 곳을 좋아한다. 그러므로 다닐 때에는 항상 복도 중앙으로 다니도록 하자. 세 번째, 영이 보이거나 말 걸어도 반응을 보이지 말 것. 흉가를 체험할 땐 누구나 울음소리, 자신에게 말 거는 소리, 스스로 물건이 움직이는 현상 등 그것들을 체험할 수 있다. 이는 영이 당신의 관심을 끌려는 것이므로 절대 반응해서는 안 된다. 네 번째, 흉가에 있는 물건에 절대 손대지 말 것. 예전에 도자기 관련 분야에 유명했던 분이 우연히 들른 흉가에서 발견한 청자의 가치를 알아보고 집으로 가져왔다 큰 화를 당하셨다고 한다. 그러니 흉가에 갔을 땐 그 어떤 물건에도 손을 대지 마라. 물건에 스며들어 있던 영을 집으로 가져올 뿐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손은 영이 들어오는 길 중 하나이다. 다섯 번째, 악취가 나는 곳은 피할 것. 원한이 큰 귀신일수록 짙은 악취를 풍긴다고 한다. 예를 들어 불에 타 죽은 귀신은 노린내를, 물에 빠져 죽은 귀신은 오줌 냄새 등을 풍긴다고 한다. 그러므로 악취가 심한 곳에 다가가지 말자. 여섯 번째, 가장 좋은 것은 악취가 나오는 곳에 발을 안 들여놓는 것. 영들은 자신의 영역을 뚜렷하게 하는 경향이 있다. 만약 당신이 영의 영역에 실수라도 발을 들인다면 그 영은 당신에게 해코지를 할 수도 있다. 자, 이게 흉가 체험 시 주의해야 할 상황입니다. 제 귀신 보는 친구는 줄여서 귀친이라 하겠습니다. 저는 중학생 때 귀신을 볼 수 있다는 친구를 만났습니다. 3년 동안 같은 반이었죠. 어느 날 전 학교가 끝나고 PC방을 가기 위해 초등학교 옆에 있는 폐가를 보게 되었습니다. 전 귀친을 옆에 데려와 말했습니다. 야, 여기 귀신 있어? 귀친은 말도 없이 입구 쪽만 뚫어져라 쳐다보았습니다. 전 귀친을 보며 말했습니다. 야, 왜 그래? 갑자기 무섭게. 니 지금 내가 있다고 말하면 들어가 볼 거지? 아, 그건 왜? 아, 그러니까 들어갈 거야 말 거야? 그것만 말해라.
아, 있으면 한번 들어가 봐야지. 귀친은 한숨을 쉬며 저에게 말하였습니다. 에휴, 너처럼 막 배가 들어가면 이상한 것들 다 꼬이고 다닌다. 네가 지금 들어가려는 곳은 입구부터 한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다. 에? 아, 그게 뭔 개소리냐? 하며 기친에게 장난 섞인 욕을 하였습니다. 기친은 다시 차근차근 말하였습니다. 그래, 여기에 귀신이 있다. 입구에서부터 널 계속 쳐다보더라. 네가 지금 여기에 발 놓으면 저는 분명히 너한테 달려들 기다. 아, 그 말 진짜야? 그래, 저렇게 한기가 강한 놈은 한번 물면 절대 놓지 않을 기다. 귀신 말이야, 자신만의 구역이 정해져 있어. 한마디로 네가 좋아하는 지박령. 이 한 집엔 저놈 혼자 지만 하기로 따지면 사람 두세 명 정도는 있는 정도다. 그런데 네가 이유 없이 경계선 안에 들어가면 사람이라도 싫어하지. 난 어두운 입구를 보며 오싹해진 기분을 달리며 귀친에게 말했다. 하, 그래, 알았다. 그냥 가자. 하며 PC방으로 걸어갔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에피소드 1입니다. 반응이 좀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